그런 쉐어하우스가 좋기만 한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문제점에 대해서 미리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쉐어하우스는 첫 번째로 공동생활을 하기 때문에 불편하다는 거, 요거는 너무나 다양하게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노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다들 그럴 거라는 건 충분히 감안을 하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 거주 중에 책임 소재가 불분명하다고 돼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운영자들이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이에요. 어떤 일이 있냐면은 어쨌든 입주자들이 살고 있으면 청소를 해야 되는가 정리정돈을 한다든가 함으로써 집을 항상 청결하게 깨끗하게 유지를 해야지만 쾌적한 삶을 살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이 됩니다. 군중심리가 작용한다고 하는데 누군가가 청소를 시작하면 같이 청소를 하고 정리를 되는데 누군가가 청소를 안 하기 시작하면 다 같이 안 하는 현상이 나와요. 제가 여기에서도 사례를 하나 또 재밌는 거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저희가 당산동 집을 1호점으로 오픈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서 있었던 실제 사례인데 화장실이라든가 거실, 주방 같은 같이 쓰는 공용 공간을 청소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는 청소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청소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쉐어하우스 입주를 다 시키고 나서 한 달 정도 됐나요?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입주자 한 명한테서 전화가 옵니다. 우리 운영진 중에 한 분이 와서 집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연락이 왔어요. 무슨 일인가 하고 당연히 저희가 가봤죠. 근데 화장실 한번 보자고 하시더라고요. 화장실을 문을 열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우선은 화장실에서 역한 냄새가 되게 많이 났었고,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좌변기 옆에, 이게 주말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해서 우선은 <laughs> 죄송한데 좌변기가 옆에 있고 화장지를 버릴 수 있는 휴지통이 있어요. 근데 휴지통이 꽉 차다 못해 제가 이렇게 앉았다라고 치면은 이제 좌변기 앉았다고 치면은 조금 거짓말 못해서 어깨 높이만큼 오는 커다란 비닐이 있는 거예요. 그 비닐 위에 뭐가 있는지는 상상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상에 맡길게요. 네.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저희도 깜짝 놀라서 아, 이게 무엇이야 라고 여쭤봤거든요. 뭐냐면은 자기들끼리 청소 당번을 정하긴 정했대요. 정하긴 정했는데 화장실에 이걸 버리기로 한 거를 정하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서 누가 버릴지를 몰라서 계속 그걸 가지고 있었답니다. 처음에는 요만하니까 이게 꽉 찼잖아요. 꽉 찬 다음에 누군가 버려야 되는데 버리기가 싫으니까 내비두고 좀 기다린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이거는 꽉 찼는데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비닐을 큰 거로 바꾸고 큰 걸로 바꾸고 큰 거로 바꿔서 사람만 해줬어요.
그래서 저희 운영진에서 회의를 좀 한 다음에 얘기를 드렸어요. 이거는 내 게 아니고 너희 거 아니냐. 불편하겠지만 너희들이 이건 꼭 처리를 해야지만 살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며칠이 지나서 누군가가 처리를 하긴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집이 깨끗해졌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로 저희도 새로운 룰을 하나 만들긴 했는데 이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운영을 하거나 창업을 하시고자 한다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한 다음에 미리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부분을 제가 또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세 번째로 시설물 등 수명의 단축이 됩니다. 이것도 뭐 충분히 금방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쓰고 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건들이 금방 파손이 돼요. 그래서 쉐어하우스 준비를 하시는 과정에서 조금 욕심을 내서 굉장히 좋은 물건을 놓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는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